영자씨의 부엌은 맛있어. 영자씨의 부엌은 즐거워. 지글지글 보글보글 맛있는 요리. 행복한 영자씨의 부엌. 놀러오세요.
라이스페이퍼를 이용해서 저희 메밀전병 아시죠? 그 속재료를 갖고 이렇게 라이스페이퍼에 싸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 근데 되게 담백하고 맛있어요. 이 속에는 이 무채나물이 꼭 들어가야 맛있어요.
음,
이 무채나물이 안 들어가면 약간 오돌한 식감이 없거든요.
음.
그래서 채를 쳐야 하니까 장갑을 좀 끼시고 손 다치면 안 되니까요. 저도 껴보겠습니다. 그냥 할게요. 이렇게 채칼을 이용해서 채를 쓰셔도 되고 손으로 이제 썰으셔도 돼요. 설탕을 한 스푼만 넣을게요. 계절적으로 지금 무가 안 달아서 설탕에다가 살짝 절이는 거예요. 소금 조금만 이렇게 살살 주물러 주세요. 조금만 있으면 물이 나와요. 이렇게 전에 들어갈 스팸을 손질해 보겠습니다. 으깨 줄 거예요. 우리 두부 으깨듯이 이렇게 으깨시면 돼요. 제가 햄을 손질하는 동안 이제 이 무가 다 절여졌어요. 그래서 한번 꼭 짜보겠습니다. 이때는 최대한 꼭 짜주셔야 돼요. 콩나물을 삶아 보겠습니다. 콩나물은 찬물서부터 넣는 거 아시죠?
아, 그래요?
네.
아, 뜨거운 물에다 넣는 게 아니고 찬물일 때부터 처음부터.
그래갖고 뚜껑을 덮어서 삶는 거예요. 이럴 때 혹시 콩나물 비린내가 올라올 수도 있으니까 소금을 조금만 뿌려주세요.
소금 약간.
네. 끓어서 냄새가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 보겠습니다. 콩나물이 삶는 동안 당면을 또 삶아 볼게요. 당면을 삶아 보겠습니다. 당면은 끓는 물에 넣는 거예요.
이게 속재료인 거죠?
네, 속재료예요. 이렇게 물에다가 넣고 한 10분에서 12분 정도 푹 삶아주세요.
음,
이거는 삶아갖고 우리가 볶는 게 아니라 무칠 거니까 당면이 조금이라도 덜 삶기면 안 돼요.
음. 부들부들하게.
네.
할 때는 뚜껑 닫고 삶나요?
아니요, 뚜껑 덮지 마세요.
열고.
네.
알겠습니다.
콩나물이 삶아졌어요. 냄새 막 올라오죠?
네.
뚜껑 열고 한번 뒤집뒤집 한 다음에 불 끄고 물을 싹 빼주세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식혀주셔야 돼요. 선풍기에다가 얼른 콩나물 좀 식혀주세요. 금방 식었어요. 이제 안 뜨거워요.
선풍기에.
네, 됐습니다. 생겼어요. 되게 맑았고 부들부들하잖아요.
네.
그러면 물에서 건져냅시다.
네. 당면도 찬물에 씻어줘요?
지금 재빨리 찬물에 씻어와야 돼요. 제가 씻어올게요.
네.
찬물로 이렇게 깨끗하게 헹군 당면을 가위로 도마에다가 자르려면 조금 힘들어요. 곱게 하는 게. 그래서 그냥 이렇게. 이때 당면을 곱게 잘라야 라이스페이퍼에 속을 쌀 때 편해요. 파, 마늘, 고춧가루 솔솔솔솔 뿌리고요. 콩나물 무치듯이 하면 돼요.
음,
참기름. 소금 간은 맨 마지막에 하세요. 왜냐하면 스팸에 또 간이 있기 때문에 그냥 간을 하게 되면 좀 짤 수가 있어요. 자, 마지막에 깨소금을 좀 넣을까요? 깨소금. 이때도 고춧가루를 조금 더 넣고 싶으면 더 넣으셔도 돼요. 근데 이제 아이들이 먹을 거라면 너무 매우면 안 되니까 이렇게 발고족족하게 한번 간 보겠습니다. 제가 먹어보니까 조금 싱거워요. 그래서 국간장을 조금만 넣을게요. 됐습니다. 그럼 라이스페이퍼에 한번 싸볼까요? 라이스페이퍼를 이용해서 쌈을 싸보겠습니다. 근데 물의 온도는 손을 넣었을 때 그냥 뜨뜻한 정도여야 돼요. 뜨거우면 안 돼요. 넣어보겠습니다.
밥 숟가락 하나 정도?
네.
하나 반?
이때도 너무 욕심내면 안 돼요. 너무 욕심내면 싸기가 힘들어요. 완성됐어요.
라이스페이퍼를 이용한 콩나물쌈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간식으로도 좋고요, 술안주도 좋고 야식으로는 더욱 좋을 것 같아요. 영양면에서도 좋고 야채도 많이 들어갔으니까 맛있게들 한번 만들어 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